아, 얼굴을 모르신다고요?
안녕하십니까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박지현입니다. 네, 너무나 막중한 공동 비대위원장이라는 자리를 맡아 처음엔 솔직히 어리둥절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의원님들께서 열심히 도와주신 덕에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대위원장이라는 무거운 자리를 맡은 만큼 끝까지 처음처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한 민주당을 젊은 정당으로 바꾸고 지방선거도 승리로 이끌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민주당의 변화 그리고 승리입니다. 내부에서도 외부에서도 민주당의 위기라는 걸 다 알고 계십니다. 그만큼 우리가 뭉쳐서 머리를 분명히 맞대야 합니다. 모두의 지혜를 모아 우리 앞에 놓인 어려운 과제를 잘 풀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의원님들의 말씀 끝까지 잘 경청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국민당 민주당에 대한 애정 가득한 말씀.
잠깐만.
네, 다음은
저 얼굴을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얼굴 저 마스크 벗은 모습을 좀 보고 싶습니다. 진짜입니다. 몰라요, 얼굴을.
아, 얼굴을 모르신다고요?
예. 예. 저 앞에 나가서. 좀 봤으면 좋겠는데.
네, 선거 때 많이 봤습니다.
예. 잠깐만 벗으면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네.